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월 3일 수요일 KBFD 뉴스입니다. 2018년 새해를 맞아 새 출발 다짐하는 분들 많으시죠? 하와이 한인사회도 오늘 시무식을 열고 새해 더 큰 도약과 발전을 기원했습니다.
정권의 무모한 개발 야욕을 했습니다.
2018년 새해를 맞아 한인사회 곳곳에서 시무식을 개최하고 새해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하와이 한인회는 오늘 새로운 각오와 함께 희망찬 새 출발을 다짐했습니다. 박봉영 회장은 신년사를 통해 올 한 해는 중요한 선거가 많은 해로 한인 사회의 위상을 높이기 위해 우리 한인 동포들의 선거 참여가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우리 새로운 24대 회장 또 수석부회장 또 아울러 우리 지방선거가 있는 중요한 선거이도 됩니다. 그래서 우리 동포들의 보다 더 활성을 띌 수 있고 결집할 수 있는 선거에 동참해서 우리 코리안 커뮤니티의 힘을 결집했으면 좋은 해라고 봅니다.
호놀룰루 한인회도 오늘 오전 시무식을 갖고 새해에는 보다 다양한 한인 동포 지원 사업을 통해 동포들과 함께하는 호놀룰루 한인회가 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호놀룰루 한인회는 새해에도 청소년 장학기금을 위한 골프대회, 건강검진 등 많은 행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새해에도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리며 하와이 동포들의 권익을 위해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하와이 유일의 한인은행인 오하나 퍼시픽뱅크도 어제 오전 시무식을 갖고 올해도 고객 중심의 경영으로 우리 한인 동포들을 위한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는 계획입니다.